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학술 디비 서비스 KISS의 활용 꿀팁.
조별과제 때문에 학술 자료를 찾고 싶은데 빠르고 간단하게 찾는 방법 어디 없나요?
퇴근 후 집에서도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나요?
자주 쓰는 인용 형식을 저장해 놓을 수도 있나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학술 디비 서비스 KISS를 소개할 키마스터입니다. KISS는 국내 학회와 연구단체가 발간하는 학술 자료를 제공합니다. 출처와 내용이 검증된 전문 자료들이죠. 그래서 대학생과 대학원생뿐만 아니라 각 분야 연구자들은 출처가 명확하고 공신력 있는 학술 자료가 필요할 때 KISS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공도서관에서도 KISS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술단체와 저작권 계약을 통해 KISS가 제공하는 우수한 학술 자료는 백오십만 편이 넘는데요. 따라서 KISS에서는 어떤 분야의 어떤 주제라도 빠르고 간편하게 원하는 자료만을 골라 활용할 수 있죠. 자, KISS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KISS를 이용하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KISS에서 자료를 찾고 싶어요. KISS 홈페이지에서 바로 검색할 수 있나요?
네, KISS를 이용하려면 우선 KISS에 접속해야겠죠? KISS는 KISS를 구독하는 단체나 기관을 통해서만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KISS에 접속할 수 있는 방법은 아이피 인증을 통한 관내 접속, 소속기관 인증을 통한 관외 접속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피 인증을 통한 관내 접속은 기관 내 연구실, 회의실 등 동일한 인터넷망 안에서라면 어디서나 KISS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소속기관 인증을 통한 관외 접속은 기관이 아닌 외부에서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소속기관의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학번, 사번, 교번 등 나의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KISS가 제공하는 자료를 열람하거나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소속되어 있는 기관에서 KISS를 구독하고 있는지 여부가 궁금하다면 도서관 담당자에게 문의해보는 게 좋겠죠?
평소에도 KISS를 자주 이용하는데 업무 특성상 외부에서 접속을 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음, 항상 소속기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KISS에 접속해야 하나요? 좀 더 간편하게 접속하는 방법은 없나요?
네, 간편하게 접속하는 방법 당연히 있죠. 간편 외부 접속. 언제 어디서나 KISS를 활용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간편 외부 접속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KISS 홈페이지에 소속기관 인증 후 KISS에 가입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간편 외부 접속 신청 버튼이 보이시나요? 외부 접속을 신청하면 구십 일 동안 소속기관 인증 없이 KISS 홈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십 일이라는 제한된 기간이 걱정되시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용 종료 칠 일 전부터 연장 신청이 가능하니 마음껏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제가 곧 학교 졸업하는데 더 이상 학교 소속원이 아니게 되면 KISS 이용이 불가능한가요?
기관의 소속원이 아니라면 KISS 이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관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도서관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KISS에 무사히 접속하셨다면 이제 논문을 검색해 볼까요? 자료 검색은 뭐니 뭐니 해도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것이 핵심이겠죠. KISS에 등록된 백오십만 건의 논문 중에서 원하는 자료만 쏙쏙 찾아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정말 꿀팁이니까 집중해 주세요. 검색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검색 조건을 바꿔가며 검색하는 통합 검색과 여러 키워드를 한 번에 검색하는 상세 검색입니다. 먼저 통합 검색부터 살펴볼까요? 통합 검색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어를 입력하는 방식을 떠올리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분야, 제목, 저자명처럼 세부 조건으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 결과가 너무 많을 때는 결과 내 재검색으로 결과값을 좁혀나가면서 원하는 자료를 찾을 수 있겠죠. 어떻게 재검색해야 할지, 검색 결과를 어떻게 좁혀나가야 할지 막막하시다고요? 그럴 땐 검색 화면 왼쪽에 있는 결과 좁혀보기를 이용해보세요. 주제, 발행연도 등 필요한 항목만 체크해서 자료를 추려낼 수 있습니다.
저는 수업이나 연구에 필요한 자료를 검색하는 일이 많은데요. 주로 특정 논문을 찾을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자료의 정보를 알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검색해야 효과적인가요?
네, 찾고자 하는 논문의 정보를 이미 알고 있다면 상세 검색을 활용해 보세요. 통합 검색창 오른쪽 위에 있는 상세 검색으로 들어가 볼까요? 상세 검색에서는 여러 키워드로 한 번에 검색이 가능한데요. 검색창 맨 오른쪽 추가 버튼으로 키워드를 추가하고 바로 옆 and 탭에서 키워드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nd는 포함, or는 또는, not은 제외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키워드 조건을 설정하고 분야, 발행 연도, 등재지 여부까지 체크한 후 검색하면 원하는 논문을 쉽게 찾을 수 있겠죠? 키워드에 따라 검색 결과가 달라지니 다양한 키워드로 자유롭게 검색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검색해서 자료를 찾았다면 원하는 자료가 맞는지 확인해 다운로드까지 해봐야겠죠? KISS에서 논문을 열람하거나 다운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검색 페이지에서 논문의 키워드와 초록 정보를 확인해 보신 후 원하는 자료가 맞으면 제목을 클릭해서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제 자료를 내 컴퓨터에 저장해 볼까요? 피디에프 보기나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간단히 저장까지 완료! 저장하고 싶은 자료가 많다고요? 그렇다면 화면 아래쪽 선택 다운 기능으로 여러 자료를 동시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꿀팁 하나 더! 한번 다운받은 논문은 영구적으로 소장할 수 있습니다. 기간 제한 없이 필요할 때 활용하세요.
어, 그런데 논문을 열람하거나 저장할 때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KISS를 구독하는 기관의 소속원이라면 모든 자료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간 정리 들어가 볼게요.
논문을 열람하고 저장까지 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그렇죠. 논문의 출처 표기 차례인데요. 연구윤리의 기본, 참고문헌은 출처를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표절이나 저작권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인용한 자료의 출처를 꼼꼼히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건 알지만 번거로우시죠? 키스에서는 서지 정보를 쉽게 작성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키스에는 인용하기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참고할 자료를 검색하셨나요? 화면처럼 논문을 선택한 후에 상단 인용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용하기 기능은 논문의 상세 페이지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찾고 싶은 논문을 검색하시고요. 한 개 이상의 논문을 선택한 후 상단 인용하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논문 제목을 클릭한 후 상세 페이지에서 인용하기 버튼을 눌러 논문의 서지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인용 형식의 경우 각 전공 분야에서 규정하는 양식에 따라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요. 흔히 이용하는 참고문헌 양식은 에이피에이, 엠엘에이 등이 있습니다. 국문 또는 영문을 택하여 저장하실 수도 있으니 자신의 전공 분야에 맞는 참고문헌 양식을 확인 후 이용하면 됩니다. 인용 정보를 엑셀이나 메모장은 물론 엔드노트나 레프웍스와 같은 전문 프로그램에 맞는 파일로 다운이 가능하니 참고문헌 정리를 보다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번 똑같은 인용 형식을 쓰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형식을 저장해 놓을 수는 없나요?
네, KISS 홈페이지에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자주 사용하는 인용 형식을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매번 인용 형식을 설정하지 않아도 되니 훨씬 편하겠죠?
조별과제 때문에 서지 정보를 찾았는데 같은 조원에게 공유하고 싶어요. 간단한 방법이 있을까요?
네, 서지 정보를 공유하고 싶다고요? 물론 간단합니다. 인용하기에서 메일 발송 기능으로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받는 사람과 보내는 사람의 메일 주소만 입력하면 끝! 단 원문이 발송되는 것이 아니라 제목과 발행 연도 등이 포함된 서지 정보가 전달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논문을 다운받은 후 출처를 표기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나요? 질문 받아볼까요?
자주 보는 논문을 따로 체크하거나 저장해 둘 순 없나요?
그럼 KISS에 있는 자료를 다른 학술 디비에서도 찾아볼 수 있나요?
아, 맞아요. 리스라는 것도 있던데. 혹시 KISS랑 다른 건가요?
네, 아직 궁금한 게 많으셨군요. 그럼 먼저 자주 보는 논문을 담아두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KISS 홈페이지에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마이 페이지에 내 보관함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논문 상세 페이지에서 보관함 담기를 클릭하면 내 보관함에 논문이 담깁니다. 쇼핑몰 장바구니와 비슷한 기능이 있어서 쉽게 이해가 되시죠? 자주 보는 논문을 담아두면 삭제할 때까지 보관해둘 수 있답니다. 여기서 개인 계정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능 한 가지를 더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알림 서비스인데요. 마이 페이지를 통해 관심 분야 알림 서비스에서 관심 분야를 저장하시면 해당 분야에 대한 간행물의 업데이트 소식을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운영하는 리스는 학술정보 통합 검색 사이트로 검색만 가능할 뿐 원문은 키스에서만 열람 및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국내 학술디비 사이트마다 제공하는 자료가 다릅니다. 중복되는 자료가 없다는 뜻이죠. 키스에서 제공하는 자료는 키스에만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네, 모두들 이해하셨다니 다행입니다. 혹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엔 KISS 고객센터의 일 대일 문의를 통해 문의글을 남겨주세요. 키마스터가 빠르게 답변해드릴게요. 대한민국 대표 학술디비 서비스 KISS 활용 꿀팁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말씀드린 팁들로 여러분의 목표를 위해 키스를 이백 퍼센트 활용해보세요.